그곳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회개하지 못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성령의 불로 태우신다라는 거예요. 하지만 말이 그렇지 불 붙는 유리바다, <laughs> 여러분들 불이 얼마나 뜨겁습니까? 얼마나 닿으면은 네, 아프고 괴롭고 화상 입고 <laughs> 그러한 것과 같이 정말 불 붙는 유리, 그냥 유리바다면 좋겠지만 불 붙는 유리바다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천국에 가서 하늘나라 올라가서 천국 가기 전에 회개하는 그 과정은 너무나도 힘들다라는 거예요. 이 땅에서 회개하지 못했던 것들을 그 위에 올라가서 회개하려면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저 여러분들의 목적은, 목표는 이 땅에 있을 때, 우리가 살아갈 때 최대한 이 땅에 있을 때 회개를 많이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. 그 회개하는 것 또한 결국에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. 누구의 힘으로? 오순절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회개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. 정말 우리가 서로 잘잘못을 따지지 않고 진짜 그냥 내가 잘못한 게 없더라도 상대방을 용서하고 또 상대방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이 속죄절이 임한 사람은 다 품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저 또한 신혼 초 때는 한번 이렇게 부딪히고 말싸움 한번 하면은, 메리 전도사랑 말싸움 한번 하면 거의 한 이틀 말 안 한 적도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눈으로만 말하고 그냥 밥만 먹고 서로 그냥 각자 일하고 이러면서 한 진짜 한 이틀을 넘긴 적도 몇 번은 있는 것 같은데, 좀 심하게 싸우면 이건 목사님께 말씀 안 드렸어요. <laughs> 말씀드리시면 네, 바로 이 설교 때 또 말씀하시기 때문에 가정사가 다 드러나기 때문에 <laughs> 이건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네, 다 뭐 어떻게 결혼 초기 때는 다 서로 살아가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부딪히면서 그냥 서로 이해하고 이런 과정을 겪게 되는데, 저 또한 예, 심하게 싸우면 뭐 이틀 삼 일도 말 안 하고 그냥 거의 그냥 메리도 방 안에서 그냥 일만 하고 저도 그냥 <laughs> 밖에서 저 할 일만 하고 이렇게 지냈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, 지금은 싸워도 예, 하루를 넘기진 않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싸워도 나름 이제 메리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나름대로 철저히 그래도 자기 전까지는 예, 그래 화가 나도 예, 다퉜어도 다음날까지 끌고 가진 말자 <laughs> 라는 그런 마음으로 예, 무조건 자기 전에 어떻게든 그냥 한마디로 하고 풀고 자려고 <laughs> 노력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여러분들 또한 정말 잘잘못이 여러분들에게 없더라도, 여러분들이 심지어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<laughs> 오해를 받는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 상대방을 미워하거나 욕하지 말자라는 거예요.
그런 사람에게 속죄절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. 제가 사람을 이제 용서하고 이게 제 잘못이 없는데 그냥 품어주고 <laughs> 이, 이 말씀을 생각하다가 <laughs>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나가지고 말씀드리자면, 저는 미국에서 어, 그 고모님 아시는 분 집에서 <clears throat> 하숙생으로 지냈는데 그분도 선교에 되게 <clears throat> 열정이 있으신 분이어서 저기 미얀마에 계시는
씨름을 할 때도 방송을 할 때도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이 자리까지 잘 왔습니다.
되게 <clears throat> 열정이 있으신 분이어서 저기 미얀마에 계시는 선교사님을 이렇게 한 번씩 초청을 해, 해가지고 한국 선교사님인데 초청을 해서 저녁을 이렇게 근사하게 대접을 하세요. 이제 좋은 거 다 사와가지고 대접을 하시는데 저는 그때 그분을 처음 뵀어요. 근데 이제 주기적으로 뭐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오실 때마다 집에 와서 이렇게 집주인 집에 와서 이렇게 식사를 하시나 봐요. 그런데 처음 뵀는데 이렇게 인사하고 했는데 어, 지금도 생각나는 게 제가 이것 때문에 예, 제가 속죄절 말씀을 들으면서 아, 이게 마음속에 품고 있던 그 마음도 다 내려놓고 용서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함과 동시에 이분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<laughs> 왜 그러냐면 <laughs> 이분이 저랑 처음 만난 사이인데 처음 만난 관계고 저는 미국에서 조용히 지내자는 그런 취지로 살았기 때문에 제가 제가 정광 목사의 아들이고 이건 아무것도 몰라요. 제가 말을 안 했기 때문에 <laughs> 말 안 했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데 처음에 그냥 그냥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때 대학교 사 학년이었어가지고 이제 졸업하고 한국을 간다 이러니까 그래서 한국 가면 할 일이 있냐, 이제 일자리가 있냐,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배경은 말할 수 없으니까 네 그래도 그냥 어, 감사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라고만 대답을 했어요. 했으니까 그분이 어 그거 되게 좋은 거라고, 요즘에는 대학교 졸업해도 일자리 쉽게 찾을 수 없는데 되게 좋은 거라 하면서 저보고 한턱을 내래요. <laughs> 한턱을 내래요 그분이. 그래서 저는 뭐 아, 네 그냥 웃으면서 넘겼죠. 네 알겠습니다 하고 웃으면서 넘겼는데 그렇게 그냥 지나갔으면 아무 일 없었어요. 아무 일 없었어요. 저도 마음에 아무 감정이 안 들었을 텐데 한턱을 내려고 해서 아, 네 하면서 계속 밥 먹고 있는데 그분께서 하시기를 <laughs> 다음 말이 제 마음속에 너무 이 문제가 됐던 말이어가지고 다음 말 뭐라 하시냐면은 어, 약속했다 이러면서 <clears throat> 한턱 내기로 약속했다 그래서 네 이러니까 <laughs> 그분께서 약속 지키지 않으면은 너 한국 가는 비행기 떨어지게 자기가 기도할 거라고. 에이, 이게 제, 이게 지어내는 말이 아니에요. 진짜로. 예, 저 유학생인데 저 아들뻘인데 <laughs> 아들뻘 되는 참 그런 학생에게, 유학생에게 어, 한 통 내지 않고 한국 도망가면 어, 떨, 비행기 떨어지게 기도할 거라, 기도할 거다라고 그 말 듣는 거 저도 그냥 그때는 웃음으로 넘겼지만 방에 들어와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갑자기 열받는 거예요. <laughs> 갑자기 이게 저 처음 만난 사람한테 저게 할 말인가 <laughs> 싶기도 하고, 나이대가 아버지 뻘인데 저는 거의 아들 뻘에 그런 나이 차인데 이게 아무리 농담이라고 해도 이게 세상 사람들 또 선교사님이 그런 농담을 이게 유학생한테 이게 할 말인가 <laughs> 싶을 정도로 너무 그때 이 마음에 이게 확 와, 이게 꽂혀버린 거예요. <laughs> 그 말이 너무 시험에 들 뻔했어요. <laughs> 꽂혀버려가지고 그때 그 집주인께서도 집사님이시거든요. 집사님이신데 정광 목사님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목사님 아들인지는 알아요. 고모, 고모를 통해서 소개, 제가 그 집을 소개받았기 때문에 목사님 아들인지는 알기 때문에 <laughs> 집주인, 그 집주인께서 나름 변호를 잘 해주시더라고요. 에녹이 아버지도 한국에서 목회하세요, 목사님이세요 이러니까 거기서 한술 더 뜨시더라고요. <laughs> 거기서 어 그러니까 목회, 목사님이세요, 목회하세요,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세요 라고 저를 대신해서 <laughs> 대변을 해주셨는데 어, 그 선교사님이 또 지지 않더라고요. 예, 그 말 듣고도 끝냈어도 괜찮았을 텐데 <laughs> 또 지지 않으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또 듣고서 하시는 말씀이 어, 뭐 기도 빠른 뭐 한번 주, 그 견줘봐야 아는 거지 누구 기도가 더 센지. <laughs> 예, 어, 거기까지 나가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솔직히 거기서 이제 여기까지 올라올 뻔했습니다. 저희 아버지 누구신지 아시냐? <laughs> 네, 진짜 목 위까지 올라올 뻔했어요. 저희 아버지 누구신지 아시냐? <laughs> 하면서 그때 이제 이은영 사모님도 저랑 가까이 사셨기 때문에 제 얘기 열받아가지고 다음날 이은영 사모한테 전화해. 사모님 밥 한번 먹자. <laughs> 전화해서 말할 사람이 없으니까 사모님 앞에 막 다 털어놓고 <laughs> 그리고 또 그 다음날에 그래도 분이 가시질 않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결국은 정광 목사님께 전화를 했어요. 전화해가지고 선교사가 오더니 이러이러한 말을 하더라. 비행기 떨어지게 기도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막, 예, 아, 뭐 기도발을 누가 더 센지 견줘봐야 한다고 <laughs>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. 너무 시험 들 뻔했다. <laughs> 이런 식으로 목사님께 전화를 드리니까 목사님께 웃으세요. 웃으시면서 목사 하시는 말씀이 다음에 한국 오시면 교회 설교 한번 오시라고. <laughs> 다음에 한국 오셨을 때 저녁 예배 설교 한번 모시라고 그렇게 말하라고 <laughs> 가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다음에 한국 오셨을 때 저희 교회 설교 한번 인도 부탁드렸다 그렇게 가서 말하라고 했는데 그 말도 하기 싫은 거예요.
<laughs> 그것 때문에, 네, 그 사건 때문에 저는 메리는 그래도 양준호 목사님 따라서 선교사님들 막 이런 해외를 많이 다녔기 때문에 경험이 많아요. 이제 선교사님들 많이 만나 뵙고 막 해외도 많이 경험했. 저는 선교사님을 만나는 경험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많지 않았는데 <laughs> 처음이자 약간 대면대면한 그 선교사님을 그렇게 겪어보니까 제 마음속에 선입견이 생겨버리더라고요. 이게, 이게 안경이 껴져 버리더라고요. 아, 이 선교사님들은 진짜 이거 안 되겠구나. <laughs> 진짜 이게 과연 할 말인가? 왜 마음씨들이 다 왜 이러시지? <laughs> 선교를 하시는 분들이 마음이 왜 이럴까? <laughs> 라고 하면서 알게 모르게 이게 분노 때문에 이 색안경이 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도 메리가 막 무슨 선교사님 얘기하면 제가 아, 선교사 얘기하지 말라고. <laughs> 선교사 얘기하지 말라고. 아, 듣기 싫다고. 너무 기억이 안 좋다고. 선교사 얘기하지 말라고. 이것처럼 마음속에 약간 그 이 쌓였던 게 이게 풀리지 않는 그 분노가 있더라고요. 계속 생겨요. 생겼기 때문에 이제 말이 그렇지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<laughs> 말을 앞에서 한번 들어보시면 절대로 좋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제가 항상 비행기 탈 때도 어릴 때부터 이제 혼자 다니니까, 네, 처음엔 할머니랑 같이 갔지만 나중에 할머니 건강이 안 좋아지시니까 그때부터 미국 유학을 혼자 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이게 나중에는 이게 무서운 마음도 솔직히 좀 들더라고요. 왜냐면 막 이게 추락하면 어떡하나. <laughs> 미국 가는, 미국 가면 태평양 건너가는데 추락하면 밑에 태평양인데 어떡하나 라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한 번씩 훅훅 들어올 때가 있긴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마음이 있는 학생에게 비행기 떨어지기 기도한다고 하니까 <laughs> 이게 무슨 소린가, 이게 진짜 할 소린가, 그 정도로 마음에 이 쌓였던 분노랑 그 사람 솔직히 그 선교사님을 미워하는 마음조차 생겼었는데 결국은 속죄절의 말씀을 들으면서 또 속죄절을 생각하면서 제가 잘못한 건 진짜 하나도 없지만 <laughs> 제가 한 것이라고는 앞에서 밥 먹은 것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같이 저녁 먹은 것밖에 저는 한 잘못한 게 하나도 없, 하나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속에 이 뭔가 남을 그 선교사님 미워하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던 거를 제가 이게 느꼈기 때문에, 제가 봤기 때문에 그분 또한 아, 용서하자. 예. 그분이 물론 무슨 마음으로 말했는지 저는 아직도 모르겠지만 <laughs> 무슨 뜻으로 말했는지 아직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, 용서하자. 그래도 선교사님이고 또 뭐 미얀마에서 또 그래도 예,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뭐 구원하시는데 열심히 일하시니까 그래, 그래도 용서하자. <laughs> 그래서.